제가 좋아하는 음반들을 인사이드 르윈 플레이 음반인데요. 이승환 일지. 다음 음반은 전주만 들어도 너무 남한산성을 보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팀 캐롤 음반이긴 하지만 노라존스의 최고로 좋아하는 영화 김현식의 마지막 아껴가면서 듣고 있는 이 음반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창모를 잘 몰랐다가 메테오라는 노래 자체로도 명반이 되는 브루노 메이저 다른 음반도 좋아하는 최백호님의 극장에서 보려고 노력을 하는 Call Me By Your Name 이 음반도 하비 노아주 LP고요.
뭔 노래 듣고 있노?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음반들을 좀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추려서 좀 괜찮은 음반들, 제가 좋아하는 음반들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요. LP들, CD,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들이 이렇게 있고 제가 어떤 음반들을 좋아하고 어떤 노래들을 좋아하고 어떤 취향의 노래를 같이 얘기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LP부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음반은 영화 인사이드 르윈 OST입니다. 제가 이 영화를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요. 극장에서 개봉했을 때도 한 3번 정도 봤었고 재개봉했을 때도 다시 찾아가서 봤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음악 영화다 보니까 영화 내내 이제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잔잔하게 깔리는 음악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 영화 음악들이 너무 좋아서 영화를 보자마자 이 OST는 꼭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LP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LP가 나오자마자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이 영화의 내용이랑 이 트랙들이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는데 오히려 그거를 LP로 들으니까 더 느낌이 좀 더 사는 것 같아요. 아끼면서 듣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콜드플레이 음반인데요. 제가 콜드플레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얘기 드렸듯이 콘서트도 이제 2번이나 찾아가서 기억이 있는데요. 콜드플레이 전 음반을 다 좋아하긴 하지만 초기에 약간 그런 감성들을 좀 더 좋아하는 편이라서 특히나 이 앨범을 좀 더 좋아하고요. 그리고 수록곡들도 다 좋긴 한데 The Scientist 그리고 In My Place 이런 노래들이 좀 더 요즘 노래들보다는 좀 더 제 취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The Scientist는 영화 OST로도 유명한데요. 아무 정보 없이 그 영화를 보다가 갑자기 이 노래가 나와서 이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극장에서 들으니까. 그래서 좀 더 좋아지게 된 그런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콜드플레이 음반 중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반 중에 하나인 음반입니다.
다음은 이승환 1집이고요. 이게 지금 진짜 오래된 LP라서 <laughs> 지금 이 비닐도 지금 너덜너덜하고 온갖 지금 <laughs> 생활감이 묻어있는 이런 음반이고, 이 음반의 출처가 정확히 있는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이게 제 손에까지 이렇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되게 정말 오래된 음반이고, 보면 1989년 10월 15일 날 만들어졌어요. 와, 제가 태어나지도 않은 해네요. <laughs> 네, 넘어가고요. 제가 이 음반을 좋아하는 이유가 아마 어릴 때 건축으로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음반을 보면 그때로 약간 돌아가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회상할 수 있는, 이승환도 1집, 2집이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즘도 가끔 듣기도 하고 듣다 보면 옛날 생각도 많이 나서 되게 좋아하고 아끼는 음반 중에 하나라서 잘 듣고 있습니다. 다음 음반은 톰미쉬 앨범이고요. 이 앨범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 톰미쉬 이 앨범을 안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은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마 한 곡만 들어도 아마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음반이고요. 제가 이 음반을 알게 된 게 카페였는지 길거리였는지 듣다 보니까 너무 좋은 노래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누굴까 해서 이제 음악 찾기를 해서 찾았는데 딱 이 앨범이 나왔고, 이 앨범을 전체 듣기를 하자마자 아, 이거는 무조건 소장 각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LP를 구하게 됐습니다. 이 LP도 제가 구할 때는 되게 구하기 힘들었던 LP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너무 잘 듣고 있고, 특히 비 오는 날이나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한 곡 때문에 이 음반을 알게 됐지만 제가 이 음반을 전체 듣기를 하면서 아, 전곡이 정말 다 타이틀처럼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느 한두 곡을 추천드리는 것보다 이 음반을 통으로 한번 들어보시는 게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산 음반 중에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음반 중에 하나라서 추천을 드리는 음반입니다. 다음은 이것도 세월이 되게 느껴지는 음반이죠. 윤상의 1집인데요. 전주만 들어도 너무 좋은 이별의 그늘이 있는 음반이고요. 제가 이 음반은 을지로 지하 매장에서 LP샵에서 샀던 것 같아요. 중고 매장이었던 것 같은데 윤상 목소리도 LP로 들었을 때 감성들이 묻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앨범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영화 남한산성 OST LP고요. 영화관에서 남한산성을 보고 영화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영화도 너무 좋았는데 특히나 노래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영화 OST가 나오게 되면 무조건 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모든 영화들이 이제 OST가 발매가 되는 건 아니니까 이 영화 OST를 좀 오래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발매된다는 소식을 듣고 진짜 너무 좋아했던 그런 음반이고요. 한 2년 전인가 3년 전에 친구한테서 생일 선물로 받은 더 애착이 가는 음반이고 영화 스토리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약간 서늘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틀어놓으면 <laughs> 되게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고 LP 표지도 그렇고 좀 뭔가 겨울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겨울에 들으면 좀 좋긴 하더라고요. 잘 듣고 있는 앨범 중에 하나인 남한산성 OST LP입니다. 고마워. 다음은 킹스 오브 컨비니언스 앨범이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팀이고 이 음반도 제가 이 Homesick이란 노래를 어디선가에서 듣다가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검색을 하면서 찾아보고 하다가 이제 발견했던 음반이에요. 노래들이 엄청 잔잔하고 조용하고 제가 뭐 집중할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책을 보거나 할 때도 전 약간 이런 풍의 노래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잔잔하고 정말 추천드리는 음반이에요. 여러분들도 아마 못 들어보셨다면 들어보시길 추천드리는 음반입니다. 다음은 이 빈스 과랄디 트리오의 음반이고요. 이 음반은 이 스누피 그림 때문에 <laughs> 갖고 싶었던 음반이긴 한데 들어보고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캐롤 음반이긴 하지만 그냥 시즌에 상관없이 틀어놔도 너무 좋고 좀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니까 아마 더 열심히 듣지 않을까 하는 음반 중에 하나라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전람회 1집 LP고요. 전람회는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때 아마 짝꿍이었던 것 같은데 걔가 그 CD 플레이어로 노래를 듣고 있는데 내가 무슨 노래 들어? 그랬더니 뭔 노래 듣고 있노? 이렇게 한쪽 이어폰을 <laughs> 귀에 끼워주면서 뭐지? 아무튼 들었는데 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랬더니 너 전람회 몰라? 그래서 <laughs> <laughs> 전람회 모르나? 건축학개론도 아니고 <laughs> 이게 뭐지? 아무튼 정말 그렇게 알게 된 그룹이었는데 그때부터 오히려 제가 그 친구보다 더 빠지게 된 때 저도 이제 따라서 CD를 사서 정말 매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뭔가 전람회만 보면 그때 기억이 좀 많이 나요. 그래서 회상에 젖을 수 있는 그런 음반이고, 물론 뭐 2집, 3집도 있는데 저는 1집을 제일 좋아하긴 해요. 1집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정말 많거든요. 기억의 습작은 뭐 너무 유명하긴 하고, 새라던가 세상의 문 앞에서, 그리고 하늘 높이 다 좋아하네요. 아무튼 그런 음반이라서 LP는 비교적 최근에 산 것 같아요. CD는 갖고 있다가 가격이 엄청 올랐다가 다시 고맙게도 재발매를 해주셔가지고 아끼면서 잘 소장하고 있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음반이에요. 다음은 정말 두 번 말하면 입이 아픈 음반이죠. 노라존스의 음반이고요. 이 음반으로 상을 진짜 엄청 많이 받았었는데 상을 정말 더 줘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음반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음반이고 개인적으로도 특히나 이 음반은 LP로 듣는 게 정말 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LP를 아직 뜯진 않았어요. 왜냐면 CD를 갖고 있어서 CD로 엄청 오래 들었다가 이제 LP를 좀 늦게 산, 괜히 좀 뜯기가 괜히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안 뜯었더니 뜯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언젠간 뜯긴 하겠지만 이렇게 뜯지 않은 미개봉 상태로 잘 보관하고 있고, 듣고 싶으면 이제 CD로 이제 듣고 있긴 하는데 좀 늦은 밤에 1번 트랙부터 쫙 듣고 있으면 분위기가 정말 너무너무 센치해지고 <laughs> 좋아지는 그런 음반 중에 하나라서 되게 좋아하는 음반입니다. 다음은 봄날은 간다 OST LP고요. 제가 엄청 많이 얘기한 것 같긴 한데 <laughs> 국내 영화에서 최고로 좋아하는 영화 봄날은 간다거든요. 그래서 극장에서 한 5번 정도 봤었고, 좋아한다라기보다 뭔가 좀 아픈 영화 같기도 하고, 네. 너무너무 좋아하는 영화고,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OST기도 해요. 누군가를 뭔가 잃는다는 그런 느낌도 그렇고, 물론 뭐 사랑하는 연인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얘기를 되게 잔잔하게 잘 풀어낸 영화 같아서 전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껴가면서 듣고 있는 LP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영화이자 음반이라서 혹시 OST를 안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김현식의 6집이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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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음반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이 음반도 진짜 오래된 음반인데 이 음반이 집에 있으니까 어릴 때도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되게 자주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또 그때 들었을 때 느낌이랑 지금 들을 때 느낌이랑 또 다르더라고요. 김현식 노래를 뭐 좋아하고 아니고를 떠나서 이 음반 자체는 되게 정말 너무 잘 만든 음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정말 김현식의 마지막 음반이라는 그런 오랫동안 저도 잘 간직하고 있는 좋아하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윤상 3집 클리셰 음반이고요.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이제 발매가 돼서 운 좋게 구입을 하게 된 음반이고, 저는 이제 윤상 1집, 2집, 3집, 물론 뭐 4집 그 이후의 음반들도 너무너무 좋아하긴 한데 이 3집까지의 이런 느낌이 좋아서 3집까지 꼭 LP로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3집의 노래들도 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껴가면서 듣고 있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안 들어보셨다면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 음반은 마일스 데이비스 음반이고요. 이 음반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영화 버닝을 보면서 그 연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트럼펫 연주가 도대체 뭐지? 하고 이제 영화가 끝나고 찾아봤더니 그 마일스 데이비스 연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되게 관심이 생겨서 엄청 열심히 찾아서 들었고, 이 음반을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특히나 밤에 엄청 잘 어울리는 음반 중에 하나고 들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정말 좋은 음반입니다. 다음은 창모의 보이후드 음반이고요. 제가 힙합이나 뭐 이런 쪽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특히나 그런 쪽에 LP를 사는 거는 상상도 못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취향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우연히 들었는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힙합인데 또 약간 뭔가 클래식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한때 엄청 열심히 들었던 노래들이었는데 창모를 잘 몰랐다가 메테오라는 노래를 딱 들었는데 노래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전곡을 한번 들어볼까 해서 딱 들었는데 듣자마자 정말 팬이 됐어요. 그래서 구하기가 되게 힘든 LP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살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laughs> 그냥 샀던 것 같은데 지금은 또 막 프리미엄 가격이 붙어가지고 되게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구하게 된 창모의 메테오 앨범이고, 힙합을 좋아하진 않더라도 한번 노래를 좀 들어보면 아, 어떤 음악을 하고 싶어 하는구나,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구나 라는 거를 좀 들을 수 있는 힙합 앨범을 뭐 앞으로는 사진 않을 것 같지만 딱 이 앨범을 갖고 있다는 게 아끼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제 학창시절을 함께했던 서태지와 아이들 2집이고요. 전 앨범 중에 제일 좋아하는 2집이에요. 그냥 자체로도 명반이 되는 그런 서태지와 아이들의 2집입니다. 다음은 제가 최근에 제일 열심히 듣고 있는 이 비닐 상태를 봐도 아시겠죠? 하루에 한 번은 듣는 그런 음반인 것 같아요. 브루노 메이저의 A Song for Every Moon이라는 음반이고요. 브루노 메이저 다른 음반도 좋아하는데 특히나 이 음반을 너무 좋아하고 집에서 유튜브로 그냥 플레이리스트 같은 그런 채널로 듣고 있다가 무심코 청소하다가 듣는데 노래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러면서 청소기를 냅다 던지고 <laughs> 노래를 검색해서 찾았더니 Place We Won't Walk라는 노래 제목인데 이 노래로 이 음반을 이제 알게 됐어요. 1번 트랙부터 듣는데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왜 이제 이걸 알았을까? 내가 왜 이 사람을 지금 알았을까라는 하고 너무너무 좋아하게 됐고 지금도 정말 열심히 듣고 있는 제일 열심히 듣고 있는 음반 중에 하나라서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브루노 메이저 한번 꼭 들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최백호님의 부록이라는 음반이고요. 제가 이렇게 LP를 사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거든요. 바다끝이라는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 종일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취향의 노래를 부른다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 노래를 듣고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깨졌죠. 그래서 이 앨범이 나오고 제가 1번 트랙부터 트랙까지 들으면서 정말 너무너무 좋다. 정말 내 취향은 이런 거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했고 이 음반도 좀 힘들게 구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애착이 가는 음반이고 그래서 엄청 열심히 듣고 있는 앨범 중에 하나입니다. 그 최백호님만의 그런 목소리가 같은 노래를 하더라도 전해주는 또 울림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목소리에 좀 세월이 있고 그리고 약간 압도하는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앨범 중에 하나인 최백호님의 부록 LP입니다. 다음은 영화 싱스트리트의 OST고요. 제가 음악 영화는 무조건 다 극장에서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특히나 뭐 음악에 관련된 영화라던가 뮤지컬 영화라던가 그런 거는 극장에서 보지 않은 이상 그 감흥을 제대로 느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극장에서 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이 싱스트리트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영화도 되게 풋풋한 느낌이 있고 노래도 막 전문 가수들이 아니라서 약간은 좀 어색한 수도 있는 그런 노래인데 그런 느낌이 오히려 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영화가 뭐 최고는 아니었더라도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랑 그리고 이 영화 안에서 불러주는 이 노래들이 되게 좀 울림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영화를 보자마자 너무 좋아서 LP를 구입을 했었고, 왠지 한 번 안 뜯으면 좀 뜯기가 좀 <laughs> 아까워서 아직까지 미개봉이긴 한데 언젠간 뜯게 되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미개봉으로 남겨두고 싶어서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OST 음반 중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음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Call Me By Your Name LP고요. 이 영화를 보면서 OST가 정말 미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는 내내. 그래서 제가 이 영화를 극장에서 진짜 많이 보긴 했지만 그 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노래들을 극장에서 한 번 더 듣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갔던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참여한 뮤지션들이 진짜 엄청난데요. 류이치 사카모토도 있고 수피안 스티븐스도 있고, 그 좋았던 노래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류이치 사카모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 영화가 영상미가 정말 빼어난 영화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 영상미에 맞게 적재적소에 딱 들어맞는 이 노래들이 정말 예술이에요. 이 영화 음악만 따로 듣는 것도 좋지만 영화를 보면서 듣는 그 노래의 그 느낌이 정말 너무너무 잘 만들어진 영화와 OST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좋아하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이문세 4집이고요. 이문세 상징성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나요? 이 음반도 을지로에서 중고 LP 매장 가서 샀던 기억이 있는데 이 음반이 재발매가 되면서 프리미엄 같은 게 붙어가지고 좀 비싸게 팔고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저는 중고로 되게 이문세 4집은 그냥 전곡이 그냥 다 타이틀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다 너무 좋잖아요. 익히 알다시피 사랑이 지나가면이라던가 이별 이야기, 가을이 오면, 깊은 밤을 날아서, 굿바이, 그녀의 웃음소리뿐, 어허야 둥기둥기, <laughs> 뭐지 이건? 아무튼 건전가요까지 <laughs> 노래가 다 너무 좋은데 말이 필요 없는 음반이잖아요. 이문세 4집. 그냥 틀어놓으면 그냥 그때로 돌아가는 느낌도 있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음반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하비누아주 LP고요. 이 하비누아주는 예전 회사 그 실장님이 알려줘서 알게 된 그룹이고, 처음에는 좀 생소했다가 딱 노래를 듣는 순간 아, 정말 노래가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처음 들었던 노래가 청춘이었던 것 같은데, 이 청춘을 딱 듣자마자 아, 이런 노래를 하는 밴드가 있구나 좀 놀랬었던 것 같고, 그래서 공연하는 것도 몇 번 찾아갔었고, 다른 음반들도 다 좋아하긴 하지만 딱 이 청춘 음반을 너무 좋아해요. 이 청춘 음반으로 아마 대중음악상에서 상도 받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마지막 트랙까지 한 번에 들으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한번 모르셨던 분들도 바람 부는 날부터 아마 이렇게 쫙 들어보시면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음반을 사지 않을 이유가 없어서 나오자마자 구입했던 음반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밴드 중에 하나이고 아껴서 듣고 있는 EP 중에 하나입니다.